9월 17일 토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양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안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배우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일찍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에 모시게 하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주님을 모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답게 이제 망년의 행실을 끊을 뿐만 아니라 변화된 새 사람으로서 온전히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전성을 향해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며 나아가고자 하니 우리의 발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순례길을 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는 구약성경 사무엘 하의 말씀을 묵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463쪽 2쪽이나 3쪽 전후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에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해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 6월 동안 사무엘과 초대왕 사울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사무엘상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다윗이 왕에 오르고 또 왕으로서 어떻게 했는지를 하나하나 사무엘하의 말씀을 묵상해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은 기쁜 일만 계속되지 않습니다. 기쁨이 있으면 슬픔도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기쁨 가운데 있다가도 뜻하지 않은 더 큰 슬픔이 우리에게 찾아오곤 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시글락을 친 아말렉 족속을 추격하여 붙들려간 가족들을 도로 찾았고 많은 전리품까지 차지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기분 좋은 일이었고 아주 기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다윗은 엄청난 슬픔의 소식을 듣고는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참패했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사울 왕이 죽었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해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족속이 블레셋의 칼날에 죽임을 당한 데다가 이스라엘의 왕 사울과 요나단까지 죽었다는 소식에 다윗은 어땠습니까? 정말 슬퍼했습니다. 자기 옷을 찢으면서 슬퍼했습니다. 자기 마음이 그렇게 찢어질 정도로 슬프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 앞에 저녁 때까지 슬퍼했고 엉엉 울면서 먹는 것조차 거절한 채 슬픔 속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진실로 애통해하며 슬퍼했던 것입니다. 사실 사울 왕은 지금까지 다윗을 죽이려 했던 사람입니다. 숱하게 추격해 오곤 했습니다. 끝까지 추격하여 아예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다윗은 결국 어쩔 수 없어 블레셋으로 망명하자 그때서야 추격을 멈출 정도로 다윗에게는 원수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의 죽음 앞에 오히려 다윗은 기뻐해도 무방합니다.
이스라엘의 참패와 요나단의 죽음의 소식 앞에 슬퍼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사울 왕의 죽음은 차원이 전혀 다릅니다. 이제 다윗은 더 이상 쫓겨다니지도 않아도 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사울 왕의 죽음은 오랜 도피 생활을 마감함과 더불어서 다윗의 미래를 보장해주는 획기적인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슬퍼했습니다. 슬퍼하는 정도만 아니라 애통해하며 통곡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픔은 슬픈 것입니다. 아무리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의 불행을 기뻐해서는 안 됩니다. 원수 같은 사람의 불행에 대해 쾌재를 불러서도 안 됩니다. 슬픔을 당하는 것에 슬픔으로 반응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고 특히 하나님의 사람이 그러해야 됩니다. 만일 다윗이 이 문제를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생각했다면 그는 왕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큰 태풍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는데 그 와중에 자신이 미워하던 사람이 희생되었다고 해서 좋아한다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기는커녕 지도자가 될 자격조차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을 철저하게 누르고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슬퍼하고 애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싫어하는 사람이 망하거나 죽었다고 해서 결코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감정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개인적인 감정대로 행동하거나 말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있어야 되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한 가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소식을 다윗에게 전해준 사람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말렉을 진멸한 후 시글락에 머물러 있던 3일째 되던 날에 이스라엘의 패전과 더불어서 사울 왕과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온 아말렉인에게 다윗은 좀 더 자세한 보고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에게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허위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사울은 블레셋 족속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 수치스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아말렉 사람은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허위로 과장되게 보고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 아말렉 사람은 사울과 다윗과의 갈등 관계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다윗의 정적인 사울을 죽였다고 하면 큰 보상을 받게 되리라 생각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들을 죽인 이후로 그를 사형에 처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에게 유리하게 하려고 과장되게 말하거나 이기적인 욕심에 사로잡혀서 거짓말이나 거짓 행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다른 문제를 낳게 됩니다. 누구든지 이기적인 욕심에 사로잡혀서 거짓을 쫓는 자는 결국 스스로 헤어날 수 없는 멸망의 덫에 걸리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아침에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어야 됩니다. 다윗이 이 아말렉 사람을 용서할 수 없었던 것은 감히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에게 절대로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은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거짓일 수도 있고 과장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이든 간에 결코 다윗에게 칭찬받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청년에게 죽이라고 명령했고 이 사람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억울할지 모르지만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알고 있었다면 다윗이 지금까지 사울에게 어떻게 했는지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몇 차례나 사울을 직접 죽일 수 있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이기에 결코 손을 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도 알고 있었기에 당연히 이 사람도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마치 자신이 죽인 것처럼 과장했고 그 결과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중요한 일, 그것이 미칠 영향이 큰 일에 대해서는 더욱 삼가 조심하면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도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느 쪽에 유리하게 말할 목적으로 비틀어서도 안 됩니다. 그 말이 씨가 되어서 또 다른 오해와 갈등을 낳을 수 있고 결국 이 사실을 전했던 당사자까지 피해를 보거나 상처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삶과 말에 조심하면서 정직하게 오늘도 신실하게 진실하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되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하고 또 오늘도 우리가 말에 있어서 조심할 뿐만 아니라 우리 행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주일 예배와 그리고 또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는 우리 다음 세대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사무엘하의 말씀을 이제 묵상해 나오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다윗 왕이 왕에 오르고 또 왕이 되어서 어떻게 나라를 통치하며 이끌어 나갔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에 이스라엘의 패배만 아니라 사울 왕과 요나단의 죽음의 소식을 아버지 듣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수 같은 사울 왕이지만 그래도 슬퍼하며 애통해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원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슬픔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말할 수 없는 재앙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함께 슬퍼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 흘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개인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슬픔은 슬픔대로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기뻐할 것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에 있어서 조심하기를 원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할 뿐만 아니라 과장하거나 거짓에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정직하게 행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모든 관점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만 아니라 온 성도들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또 모든 사역을 준비하는 이 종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교역자들 위해 함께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묵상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 나아가 온 성도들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학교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어린 심령들, 청소년들, 청년들 이제 주님 앞에 나오도록 하나님 아버지 방문하기도 하고 권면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아버지 또한 성도들도 아버지 나오지 못했던 분들을 향해서까지 하나님 아버지 전화로 심방하면서 또 권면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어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이전에 아버지 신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육관 건축을 계속해서 진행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순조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건강하게 진행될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부족함 없도록 주께서 채워주옵시고, 더 나아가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져서 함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섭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랫동안 병세에 계시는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힘든 치료의 과정을 밟아나가는 성도들, 그리고 온갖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만 아니라 육신의 연약함만 아니라 마음의 연약함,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의 삶의 온갖 시련으로 힘들어하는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개인적으로 감정이 상하는 정도만 아니라 아무리 원수 같은 자라 할지라도 슬픔을 당했을 때에, 재앙을 당했을 때에 아파하고 같이 애통해하며 슬퍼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오늘도 우리 입술만 아니라 우리 삶을 주장해 주셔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교육관 건축이 순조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다음 세대가 힘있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우리 다음 세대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애쓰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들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시고 발걸음까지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이전에 나왔던 성도들 중에도 계속해서 나오지 못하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까지도 주장해 주셔서 다시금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신앙 가운데 굳게 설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